사명식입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하나님이 저에게 만남을 주시는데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저에게 이렇게 많이 붙여주셨어요. 제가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듣는데요. 목사님들이 고민, 목사님들이 지금 힘든 부분들, 그런 것들을 쭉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제가 듣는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다. 다른 마음을 갖고 계신다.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그 말이 뭐냐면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말해주고 싶었지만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알아들으면 좋을 낀데 저도 못 알아들었거든요. 그냥 목사님 한 분이 40일 하면 될 낀데 목사님 한 분이 그리스도 오직 하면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게 너무 힘들어요. 왜냐? 목회를 배웠기 때문에. 신학교에서 목회를 배우고 뭔가 성도를 모으고 성도를 모아갖고 설교를 하고 교회를 하는 걸 배웠지 한 번도 내 개인이 정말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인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면 되는데, 그리스도면 충분하고 그리스도면 완전하고 그리스도면 모든 것인데 이거 하나가 답이 안 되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문제를 만났습니까? 나는 너무 힘들다. 죽고 싶다. 이런 분이 있습니까? 기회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얻으려고 하지 말고 정말 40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단 한 번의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나가는 길에 있어서 무너지지 않는 반석과 같은 힘을 얻는, 비밀을 얻는 기회가 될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왜? 하나님이 저에게 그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개척교회도 가고 미자립교회도 가고 목사님들 만납니다. 만나는데요. 하나님이 저에게 시간표를 딱 주면은 저는 이 얘기를 반드시 합니다. 목사님, 정말 축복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큰 교회를 하고 대단한 교회를 하는 것이 하나님 계획이 아닙니다. 목사님이 한 40일만 구원의 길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은 틀림없습니다. 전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전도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목사님이 지금 죽어 있습니다. 목사님이 지금 누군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목사님의 성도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 목사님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못 찾아내는 거예요. 성도들이, 아니 성도 이전에 목사가 이걸 못 찾아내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포커스를 잘못 맞추고 있습니다. 제가 그랬다니까. 제가 여러분 살리려고요 몸부림쳤잖아. 가만 보니까 내가 죽어 있던데 뭐. 내가 힘 빠져 있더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교회 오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신경질 약간 내가 가면서 얼굴이 이래 있으면 기분 안 좋잖아요. 목사님이 다 웃고 목사님이 행복하고 이러면 기분 좋잖아요. 똑같습니다. 좀 웃어서. 오늘 사실요, 제가 이런 거 사실 잘 안 다는데 이거요 산 게 아닙니다. 2주 전부터 계속 만들고 계시더라고. 이거 내가 봤거든. 이 정성이 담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냐, 달아야지. 내가 하루 종일 오늘 달아야 돼. 그래서 오늘 막 이번에 가는 데마다 계속 달고 다녀. 왜냐? 기도가 담겼어요.
여러분들이 문제, 여러분의 지금까지 갖고 있는 그 패턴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흐름 있죠. 그 완전 반대 흐름이거든. 그 복음하고는 반대입니다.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사실 힘이 없어요. 영적인 힘이 없습니다. 근육이 안 돼 있어. 근육. 쉽게 말하자면 뭐냐. 여러분 몸에도요 근육이 붙어야 이것도 들고요 이것도 이렇게 들고 이러지. 근육이 안 붙은데 아 보고 들으라 보소. 찡기 봅니다. 지금요 성도들이 문제에 찡기 있는 사람 많습니다. 사건, 문제, 일에 찡기 갖고요 죽겠다 합니다. 그래갖고요 아침마다 싸웁니다. 직장 가기 전에 싸운다니까. 와, 남편이 일합니다. 못 가겠다. 네가 좀 가라. 그 표현이라. 네가 한번 가봐라 이 표현인데 아내는 어떻게 듣냐면, 응? 네가 안 부르면 우리 아 공부는 어찌 시키노 막 이러면서 막 딱 이래 한다고. 그래 둘이서 묻어버린 거예요. 그 조그만 마음을 알면 되거든요. 아, 그렇지, 힘들지. 힘들지. 그 한마디만 해주면 된다고. 그러고 아침에 새벽에 나와갖고 막 힘 얻어갖고 밥 하면서 막 사단을 꺾고 할렐루야 이래야 되거든. 조금만 힌트를 얻으면 되는데 반대로 보잖아요. 우리는 반대로 그거를. 그래갖고 막 또 사달까지 내본다고. 내가 갈게 이래 본다고. 그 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현장 가야 돼요. 지교회 가야 돼요. 할렐루야. 지교회 가서 은혜 받고 힘을 얻어갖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뒤에서. 아멘. 그래서 제가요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제 마음입니다. 제 마음. 40일만 더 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이 찾아질 낀데. 그러고 또 한 40일만 딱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된 현장이 보일 낀데. 할렐루야. 진짜입니다. 한번 해보소. 제가 요 생각을 다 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 한 분이 저한테 상담을 해요. 상담을, 목사님 저에게 지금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제가요 어떻게 들리냐면, 그래요, 진짜 기회네요. 뭐 할 수 있는 게 그리스도면 충분하다. 그리스도면 완전하다. 그리스도 모든 것이라는 것에 대한 증인으로 서라.
그게 뭔지 압니까? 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아니요. 문제가 아닌데 무슨 문제를 해결합니까? 하나님, 저 사람을 어떻게 좀 해주세요. 뭘 하긴 어떻게 니나 잘해라. 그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데. 그 사람 없어 보소 밥이나 먹는가. 그래서 저는요, 아, 맞다. 이번에도 저는 홍준표를 찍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문재인 대통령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바로 승복했잖아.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왜냐? 내 뜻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가면 안 돼요. 맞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요. 그분이 원하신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요, 바로 그냥 승복을 딱 하고 나니까 응답이 쫙 보여버리더라고. 아멘. 진영은 2배로 빨리 발전됩니다. 기분 나쁜 사람 있는가 봐요. 진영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일단 진영은 보소 도로 빵빵 뚫려봅니다. 지금. 좀 계셔보소, 조금만. 바로 10만 대봅니다. 진영. 시 된다니까. 잘 모르네. 해운대까지 고속도로 팍 뚫려봅니다. 조금 있어 보세요. 전철 부산에서 쫙 뚫려봅니다. 잘 모르는데요, 여러분들이. 왜냐? 하나님이 미래 지도자였기 때문에. 여러분, 언약 잡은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요, 시대가 바뀌잖아요. 맞습니까? 한 사람만 있나 지금? 내가 보니까 그래도 우리 성도들이 싹 다 언약 다 잡고 있는데 지금 매일 구원의 길 그리고 막. 특히 우리 사랑부. 사랑부 못 말립니다. 사랑부는 미션이 딱 떨어져 버리면 그날부로 바로 실천합니다. 하여튼 권유미 전사님 무섭기는 무섭는가 봐. 안 하면 밥 안 준다 해봤는지 매일 구원의 길을 올리더라. 사랑부. 하여튼 우리 교회에서 제일 복입니다. 사랑부. 아멘? 유진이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아, 하나님이 내게 절호의 기회를 줬구나. 내가 이번에 40일을 한번 시작해야 되겠다. 문제 해결이 아니고 구원의 길을 그리는 40일. 할렐루야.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요, 하나님이 보란듯이 증거를 주실 겁니다.
지난 연도 2016년 11월 달에 뭐 일이 있었죠? 그렇죠. 우리 선교사님들을 파송했습니다. 파송했는데요. 파송하고 지금 딱 한 6개월이 지났어요. 6개월이 지났는데 중요한 응답들이 계속 옵니다. 실제로 여러분 잘 모르지만요. 사실 우리가 6월 달에 6월 4일부터 10일까지 우리가 백두산 갈 길하고 다 스케줄 잡아놓고 해놨는데 여러분들은요, 상황이 점점 안 좋아져. 참 상황이 안 좋아지더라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땠냐면, 야, 정말 내가 중국 들어갈 수 있을까? 왜냐하면 전부 중요한 목사님들이 전부 다 뭐냐, 못 들어가신 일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얼마만큼 정확하시냐. 6월 14일부터 10일 시간표를 딱 맞춰갖고는 바깥 있어요. 바깥 있어요. 분위기 완전 바뀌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면 알겠지만은 아마 중국에서 입구에 나와갖고 우리 렘넌트들 환영할 겁니다. 꽃다발을 다 걸어주면서. 당신들 때문에 지금 분위기 다 바뀌었다면서. 정말입니다. 여러분 몰라서 그렇죠. 여러분은 그래 안 보이지? 저는 그렇게 믿어져요. 하나님이 정말 앞으로 중국을 복음할 이 선교사님들, 이 미리 선교사들, 예비 선교사가 아니요, 미리 선교사입니다. 이 미리 선교사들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이 상황을 싹 급하게 바꾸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작년에 파송받은 우리 민병아 또 우리 민병선 집사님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를? 그렇다. 40일이다. 나다. 내게 있는 복음 아닌 패턴, 흐름, 근육 바꾸는 거다. 복음의 패턴으로 바꾸는 것이다. 복음의 흐름으로 바꾸는 것이다. 복음의 근육으로 바꾸는 것이다. 그래서 내 개인을 개인화시키는 것이다. 딱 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 어떤 사건 괜찮다. 문제 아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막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 특히 후견인들 있죠. 복입니다.
잘 모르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후견인을 붙여주니까 잘 모르시더라고. 여러분, 우리 눈으로 딱 보죠. 우리 눈으로 이 렘넌트를 딱 보면은 아이고 뭐 야가 뭐 되겠노 이러잖아요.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 친구 목사님이 박주영이가 그 중고등학교 때 후견인이었어요. 목사님이 붙여줘갖고 후견인 됐다니까. 그럼 목사님이 다락방도 해주고 목사님이 기도도 해주고 좀 해주라고 이러. 그때 당시는 박주영이가 뜨는 시대가 아니에요. 요 얼마 전에 저보고 그러더라고. 양복 괜찮나 이러더라고. 박주영이가 사줬다 하더라고. 한 200만 원짜리 이렇게 해서 더라고. 그래 내보고 자랑하더라니까. 줄 하나도 안 쓴 거예요 그냥. 뭐 여러분들이 뭐 내가 양복 얘기하는 그런데 아니요. 앞으로 중국 가는 비행기 다 끊을 낀데. 그래서 후견인들은 요번에 기도 제목을 탁 잡으세요. 기도 제목. 하나님, 우리 렘넌트를 향한 하나님의 미션, 하나님이 주신 비전 같이 딱 잡으세요. 아멘. 그 제가 이번에 감사한 게 이 후견인들이 이제 마음을 딱 담더라고. 아, 담아요. 기도를 안 하는 것 같은데도 하시더라고. 우리 김성진 안수 집사님 후견인이 누굽니까? 큐테 아닙니까? 큐테. 큐테. 나는 또 몰랐네. 체육대회를 딱 하는데 큐테를 딱 뽑더라고. 알고 보니까 이 손으로 안으로 굽거든 이게. 탁 안으로 굽는다고. 바깥으로 안 굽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후견인이구나 이게. 정순자 장로님도 보니까 딱 시원이를 뽑더라고. 후견인이구나. 앞으로는 우리 뭐냐 이렇게 그 뽑을 때도 잘 보고 뽑으셔야 돼요. 아, 저분들은 후견인들이구나. <laughs> 제가 제일 공정하게 뽑았다니까 제가. 그래서 저는 수아를 후견인으로, 제 후견인, 제가 후견인, 수아 후견인. 그래 하려고요. 그래서 뽑은 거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다른 거 없습니다. 사실 이거요, 렘넌트하고 같이 팀이 되는 순간 문 열립니다. 무슨 문 열리느냐? 후견인들한테는 경제문 열립니다.
하나님이 경제문 열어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멘? 뭐 때문에 하나님 경제문을 열어야 됩니까? 쉽게 말하자면 뭐냐? 네 필요한 게 뭐고? 너희 필요를 채우시리라. 아멘? 그래서 이번에도 2차 사명식을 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5월 28일 주일입니다. 중국 지교에 파송합니다. 중국 지교의 담당 중직자로 황민규 장로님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통역에 오진종 렘넌트가 이제 세워집니다. 지금 훈련 받은 지 한 2년 정도 가까이 되는데요. 2년 정도 가까이 되죠? 오진종 어디 갔노? 2년 되나? 예, 2년. 이제 보니까 자유자재로 하더라고. 막 아침에 오면은 예, 이제 준비됐습니다 이러더라고. <laughs> 아이고, 처음에는 내가 막 미치겠더라고. 내가 답답해 죽을 뻔했구만. 아마 내가 혼자 하고 싶더라고. 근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요즘은 신경이 하나도 안 쓰입니다. 그만큼 뭐냐, 팀이 됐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번에 같이 갑니다. 그래서 중국에다가 두고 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예비 선교사로 우리 박진영 렘넌트, 조예림, 박세영 렘넌트가 또 파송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 중에 목사님은 너무 중국만 챙기는 거 아닙니까? 이런 렘넌트들도 있기도 있어. 중국만 챙기는 게 아니고 흐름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중국 선교사로 파송을 받든지. 솔직히 그렇습니다. 솔직히 제가요, 다른 말은 잘 안 들리도요, 중국이라면요 탁 들립니다. 중국이라면. 저 우리 건이가 오늘 또 왔는데 어떻게 메시지를 들을 줄 알고, 오늘 메시지 할 줄 알고, 중국 복음화 이 메시지 할 줄 알고. 왜냐면 중국 복음화거든 건이는. 태어나는 즉시부터 중국 복음화입니다. 저 아버지 저것만은 잘 몰라요. 근데 저 아버지 저것만 만난 이유가 뭐냐? 건이 앞으로 중국 복음화하려고. 좀 목회자요. 저 뭐 다른 데 보내고 일하지 마세요. 반드시 찾으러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번에 제5차 새벽 집중을 준비하세요. 뭐 할 거냐? 정말 하나님이 주신 렘넌트 한 명 한 명을 향한 미션을 찾을 겁니다. 달란트 찾을 겁니다.
내가 못 보고 있는 거, 내가 듣지 못하고 있는 거를 듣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미리 준비하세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Remnant 태어날 때 기도 제목, 하나님 주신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포럼을 하세요. 그러면 후견인들도 듣고 교사들도 듣고 교역자도 듣고, 그래 그걸 취합을 다 해갖고 뭐냐, 기도 제목을 딱 정할 겁니다. 아멘. 아, 제대로 우리가요 Remnant 제대로 미래 지도자 학교, 유아선교학교, 장애인 학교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효정이 어디 갔습니까? 갑자기 아, 안에 있습니까? 예. 효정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아멘. 효정이 자체가 장애인 학교입니다. 효정이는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 계획이요, 그게. 왜냐? 하나님이요, 이 시대를 보면서 반드시 뭐냐? 장애인 살릴, 특히 장애인 Remnant 살릴. 아멘. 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불렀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기도를 담으세요. 어느 정도 여러분이 응답 속에 있으면 되느냐? 24시 응답 속에 있으면 돼요. 기도를 하란 말이 아닙니다. 24시 기도팀이라 이러니까 24시간 동안 모여가 기도를 그 말이 아닙니다. 이 시대 전체 흐름을 타세요. 그리고 강단의 흐름을 타세요. 그리고 개인이 삶 오늘 흐름을 타세요. 그게 바로 24시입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팀이 나옵니다. 특별 캠프팀, 전도팀, 기도팀, 포럼팀 나옵니다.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절 3절에 보니까 선교사를 그냥 파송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선교제다 그냥 보낸 게 아니라니까. 뭐부터 했냐? 기도부터. 그러면서요, 금식하면서. 그 말은 뭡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밥을 안 먹어도 될 정도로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뭐냐? 내 먹는 걸 단절해 가면서까지 뭐 하냐? 생명 살릴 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송을 놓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기도팀이 되겠다. 나는 우리 렘넌트의 나는 후견인이 되겠다. 아멘. 그래서 혹시 기도하시는 중에 나는 박진영이, 조예림, 박생이의 후견인이 되겠다. 빨리 연락 주세요. 이예수 전도사님한테 연락 주세요.
연락이 안 오면은 제가 임의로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면서 저는 박진영이를 중국 선교사로, 우리 조예림을 문화기업, 그리고 박세영이를 문화지도자로 나는 세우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을 부름을 받을 때 어떻게 부름 받은지야. 그 장면이 오늘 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일단요, 가장 가까이 있는 아버지도 몰랐어요. 가족들, 형제들은 아예 몰랐습니다. 저 다윗이 왕이 될 것인지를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사무엘 눈에도 안 들어왔다니까. 근데요, 누구에게 딱 잡혔냐? 하나님께. 아멘. 하나님 뭐라고 하냐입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 그분께서 판단하시고 그분이 오케이 하면은 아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사무엘 보고 그랬잖아요. 야, 야다, 야. 야 하니까 기름 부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무엘이요, 마음에 팍 와갖고 막 이래갖고 한 게 아니라니까. 잘 아시라니까. 사무엘이 막 금식을 하면서 막 기름 부을 때 막 성령의 역사에서 이래갖고 한 게 아니요. 아닌데, 아닌데. <laughs> 그러다니까 아닌데, 아닌데 이랬다니까요. 근데 하나님 뭐냐? 기다. 그러니까 뭐 순종함을 어떻게 해요? 기름을 다 부으니까 어떤 일이 났다고? 이날 이후로. 아멘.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아멘. 하나님이 5월 28일 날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저 대국에 하나님이 영세전에 준비한 제자를 찾아서 3만 장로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소원을 우리 전 성도가 마음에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파송받은 우리 민병아 민병선 집사님, 우리 표현 렘넌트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중국 선교사 주시원, 또 표요한, 이번에 파송받은 우리 박진영, 그리고 우리 언론섬이 이하은이, 교육섬이 주혜정, 박세민 영적 지도자, 러시아 선교사 우리 김규태, 문화기업 조혜림, 문화지도자 박세영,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다윗에게 역사하신 것처럼 그대로 하나님이 오순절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 지교회 담당자로 파송받은 우리 황민규 장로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후견인들이 하나님의 그 손을, 하나님의 그 계획을 깨닫고 아멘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